안녕하세요. 판타지 대작 룬의 아이들의 루시안 칼츠 역할을 맡은 성우 김명준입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영광입니다. 어, 제가 맡은 루시안 칼츠는 어, 되게 밝고 낙천적이고 부잣집 도련님으로 나오더라고요. 어, 녹음하고 이렇게 연습하면서 즐거웠습니다. <laughs> 부잣집 도련님. <laughs> 네. 네, 룬의 아이들 이제 녹음, 첫 녹음 때 되게 재미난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제 아는 지인분들이 룬의 아이들 광팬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어, 이천 년 초반에 초본 발행본을 소장하고 있는 이렇게 누나가 있어서 사인 좀 받아달라고 해서 제가 이렇게 작가님 사인을 드렸더니 막 와, 감격에 막 펑펑 울면서 햄버거를 얻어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네, 그만큼 룬의 아이들 워낙 인기도 많고 팬분들이 정말 많은 작품이다 보니까 녹음하면서도 어, 루시안 칼츠를 어떻게 하면 더 잘 표현할 수 있을까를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마음속으로 늘 부잣집 도련님을 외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어, 또 재밌었던 게 루시안 칼츠 첫 녹음할 때 어, 루시안 칼츠가 워낙 또 구김이 없고 부잣집 도련님이다 보니까 밝고 약간 어, 밝고 매끄러운 목소리를 이렇게 많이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많이 연습을 해서 또 잡아갔던 기억이 납니다. 네, <laughs> 루시안 칼츠 어, 기대해 주세요. 룬의 아이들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고 워낙 또 대작이다 보니까 저희 같이 녹음하시는 선배님들, 성우분들 다 열심히 녹음하고 있습니다. 룬의 아이들 오디오 드라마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루시안 칼츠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